<clears throat>
네, 여러분 오늘도 오키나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오키나와 온나손 아카마 구장이고요. TBC 뉴스 채널을 통해서 오늘도 미리 라이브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김대진이고요.
네, 김용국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들어오시면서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TBC 뉴스 채널 구독 신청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도 해주신다면 잠시 후 한 시에 예정돼 있는 삼성 라이온즈와 기아 타이거즈의 이 오키나와에서 마지막 연습 경기입니다. 그 연습 경기도 여러분께 생중계해드릴 예정이니까 관심 갖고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오키나와의 오늘 날씨는 좀 흐립니다. 어제와 다르게 구름이 많이 껴있는 날씨인데 차라리 어제 이랬더라면 어땠을까?
그렇죠.
아, 어제는 정말 햇볕이 쨍쨍이었거든요. 굉장히 그 따사, 따갑게 햇살이 내리쬐는데 오늘은 구름이 많이 껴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비가 내릴 것 같지는 않지만 음, 어제보다는 좀 더 선선한 기운 가운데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제 경기 많은 분들이 좀 실망도 하셨을 것 같은데 결국 어제 엘지와 있었던 연습 경기에서 삼성이 오 대 영으로 어, 경기를 내주고 말았어요.
그렇죠. 활발한, 활발하게 타격이 나왔었어야 되는데 어제 아, 이 안타밖에 못 나왔어요. 이 안타가 또 일 번 타자 김지찬 선수가 이 안타를 만들어내고 나머지 선수들은 어, 안타를 못 만들었습니다.
네. 네.
오늘은 결국은 해내야 됩니다. 오늘 전 연습 경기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좀 감을 조금 정도 찾아. 어,
마이크에서 소음이 발생하는데 좀 잠시만요.
갑자기
네, 전병주님이 오늘 기대하신다고. 네, 마포용식이님이 오늘 일찍 방송 시작하시네요 하셨는데 어, 중계는 잠시 후에 진행을 하고요. 미리 예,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이제 노이즈가 좀 들어갔었는데 지금은 괜찮습니다. 음, 여러분한테도 소리가 들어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제 경기 이야기를 좀 해드렸고, 어, 아이고, 네, 그 접점이 불량인 것 같습니다.
네, 그거 같네.
네, 네, 지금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다행입니다. 예, 어, 듣는 분들도 같은 그 찌지직 소리를 들으셨군요. 예, 지금은 괜찮죠, 여러분? 네, 지금 테스트 중이면서 테스트와 함께 유튜브 라이브로 여러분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어, 경기장에서는 선수들의 타격 훈련이 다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경기 시작까지는 선수들이 잠시 씻고 휴식한 이후에 식사하고 경기를 준비할 것 같습니다. 어제 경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어제 열 개 안타를 내주는 동안 삼성은 다 두 개 안타를 뽑아냈습니다. 놀랍게도 두 개 안타 주인공이 한 사람이죠.
그렇죠. 김지찬 선수가 첫 타석, 또 첫 타석에 만들어낸 안타가 그것으로 끝이었습니다. 어제 솔직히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네.
그 전에, 어, 케이티와 경기에서 마지막 후반전에 안타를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어제도 많이 나오지 않겠나 싶었는데 이 안타밖에 안 나왔어요.
네.
예.
그래서 일방적으로 사실은 좀 경기를 내준 격이 되고 말았는데 어제 그 김용국 해설위원이 보시기에 가장 아쉬웠던 부분을 꼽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물론 뭐 타격입니다. 타격입니다만은 방망이는 뭐 up down이 아주 심하죠. 어, 좋았다가 나빴다가 하는데 결국은 투수, 선발 투수도 그렇고, 어, 죄송합니다.
네.
<clears throat> 음, 볼 배합도 그렇지만은 볼이 지금 제구가 생각보다 컨트롤이 잘 안 됐어요.
예.
그 부분이 너무 아쉽게 보였는데 제구가 어느 정도 비켜야 되는데 너무 많이 볼로 판정되니까 완전하게 볼이 되니까 이거는 투수 쪽에서 좀 생각하기 좀 생각해봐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어제 던졌던 투수들의 내용을 좀 살펴드리면 선발로 올라왔던 좌완 이승현 선수, 지금 어, 데니 레이에스가 부상으로 빠져 있고 이게 이제 얼마나 길어질지를 모르기 때문에 어, 선발 쪽에서는 이승현 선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그렇죠.
어제 선발로 올라왔던 이승현 선수가 삼 이닝 동안 피안타 세 개, 어, 맞을 수는 있는데 사사구가 또 세 개였다는 부분이죠. 그리고 일 실점, 예순다섯 개의 공을 던졌었는데 어제 삼 이닝 동안 좀 공이 많았습니다.
그렇죠. 거의 뭐 오십 개 넘게 육십 개까지 갔습니다.
예, 예순다섯 개를 던졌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볼, 볼, 볼 하다 보니까 볼 카운트, 풀 카운트까지 가는 경우가 많았고, 워낙, 워낙에 던졌던 볼들이 다 빗나가면서, 예, 이승현 선수 자신도 조금 당황했을 겁니다.
예. 예.
아마 피칭했을 때 분명히 그렇게는 나쁘지 않았을 건데 어제는 이상하게도 상당히 높은 볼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예. 그 부분이 좀 지적을 해, 하고 싶네요.
네.
예.
그리고 가장 아쉬웠던 선수는 황동재가 아닐까 싶은데 황동재가 두 번째 투수로 올라와서 일 이닝 동안 피안타를 네 개 허용을 했습니다.
예.
안타 네 개에 사사구 하나, 결국 삼 실점, 열아홉 개의 공을 던지면서 좀 아쉬운 모습이었는데 황동재 선수 좀 기대했지만 어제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피칭이었습니다.
그렇죠. 어제 본인이 또 어제는 좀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다고 생각했었는데 실질적으로 마운드에 올라오니까 계속 연타를 맞고 나니까 본인도 좀 당황했겠죠.
네.
자기가 이, 이 정도밖에 안 되냐 하는 정도로 좀 당황스럽게 생각했었는데 아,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연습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는 나오면 안 되겠습니다. 이제 시일이 지금 다 다가오니까 실제 <laughs> 경기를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집중해가지고 컨트롤을 좀 위주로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자, 이어서 세 번째 투수 이재익은 일 이닝 동안 피안타 하나 피홈런이었습니다. 그 안타가 오지환 선수에게 홈런을 하나 허용하면서 일 실점했고요. 육선엽 선수가 일 이닝 동안 사 사구 두 개 피안타 하나, 아, 하지만 실점 없이 막아냈던 상황이었고, 우완 이승현 선수는 일 이닝 동안 피안타 없이 사 사구 하나 무실점. 김태훈 선수가 어제 뭐 퍼펙트였죠.
예.
어제 한 이닝, 어, 탈삼진 두 개와 함께 실점 없이 깔끔하게 막아냈고, 김재윤 선수는 공 아홉 개로 한 이닝을 소화했었는데, 어, 김태훈도 변화구 제구가 괜찮았고요. 타이밍을 좀 뺏어내면서 쉽게 한 이닝을 정리했고, 김재윤 선수도 공을 어제 아홉 개밖에 던지지 않았는데 속구 최고 구속은 백사십 킬로미터에 불과했지만 나쁘지 않았던 모습이었습니다. 어제 김재윤 선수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김재윤 선수도 뭐 어제 같은 경우는 깔끔했죠. 깔끔했다고 봐야죠. 그러나 말씀하셨듯이 김태훈 선수가 어제 삼진을 세 개를 잡는, 예, 한 이닝에 삼진을 세 개씩 다 잡고 깔끔하게 했었고요.
예.
마지막에 또 김재윤 선수도 별탈 없이 순조롭게 갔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어제 사실 저는 그 신인 세 명의 야수들이 칠, 팔, 구 번에 배치가 돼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 세 명의 선수가 어제도 한번 터져주기를 기대를 해봤는데 어제 이 세 선수는 안타를 하나도 생산하지를 못했습니다. 차승준 선수가 칠 번에 배치가 됐었는데 삼 타수 무안타였고, 팔 번에 배치됐던 함소 선수가 좀 아쉬웠습니다.
네.
삼 타수 무안타, 삼진만 세 개를 당했는데 변화구에 확실히 약점을 보이는 모습이었거든요.
그렇죠. 어제 경기 전에 말씀드렸듯이 예, 빠른 볼은 잘 칩니다.
네.
그리고 또 상대 팀들은 신인급 선수들이 나오면은 빠른 공을 던져주는 거죠.
네.
일부러 던져줍니다. 던져주고 어떻게 반응이 되느냐. 결국은 전번 경기 때는 잘 씁니다만 어제 결국은 변화구에 다 삼진을 당하는 그런 장면이 나왔어요.
예.
그 부분은 본인도 그렇고 타격 파트 쪽에서 좀 신경을 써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반면 어제 엘지의 공격은 좀 뜨거운 모습이었습니다. 어제 경기만 놓고 본다면 투타 모두 엘지가 좀 앞서는 모습이었고, 특히 어제 엘지에는 팔 번 타자로 나왔던 문정민 선수, 어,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첫 타석, 둘째 타석 다 밀어서 안타를 만들어냈고요.
네.
그보다도 물론 문정민 선수는 신인급에 속하는 선수인데, 예, 밀어서 안타를 만들어냈다는 것은 상당히 고무적이고요.
네.
그리고 기존의 멤버였던 오지환 선수가 어제 삼 타수 삼 안타를 치면서 홈런까지 하나 포함해가지고 아, 시원시원하게 치려는데 아, 우리 삼성에서는 그 모습이 하나도 안 나왔단 말입니다.
네. 네.
<laughs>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오늘 경기는 좀 시원하게 터져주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보는데, 삼성 라이온즈의 선발 라인업은 저희가 미리 받아놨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시각이 어, 열한 시 십 분이 좀 넘어가고 있으니까 한 시간 오십 분 뒤에는 삼성과 기아 타이거즈의 삼성의 마지막 연습 경기죠. 오키나와에서 마지막 연습 경기가 치러질 예정인데 삼성의 선발 라인업을 미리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김지찬 선수가 일 번 중견수로 출장을 하고요. 이 번에는 홍현빈 선수가 좌익수로 선발 출장합니다. 어제는 김헌곤이었는데 오늘은 홍현빈 선수가 출장을 하고 삼 번 타자는 지명타자 박병호, 사 번 타자 포수 강민호, 오 번 타자 일루수 이창용, 육 번 타자 유격수 이재현, 칠 번 타자 우익수 윤정빈, 팔 번 타자 삼루수 전병우, 구 번 타자 이루수 양도근 순으로 오늘 타선이 꾸려져 있습니다. 신인 세 선수가 오늘 빠져있는 모습이고 어, 새롭게 좀 등장한 선수 오 번의 이창용 선수가 오늘 일 루수로 선발 출장하게 되는데 이창용 선수는 최근 좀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였단 말이죠.
네, 어제는 첫 타석에 초구로에 건드리고 뭐 범타로 물러났습니다만은 지난번 케이티전에서는 아, 안타를 우측으로 밀어서 안타를 만들어내는 그 장면을 연속으로 봤단 말입니다.
네.
그런데 어제 타석에서 좀 아쉬웠죠. 초구부터 너무 빠르게 공격을 하는 바람에 범타를 물러났습니다만은 아, 이, 이 창용 선수가 올해 좀 뭔가를 해줬으면은 하는 마음이 상당히 큽니다. 예.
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에서 좌익수로 나오는 홍현빈, 어, 이 선수가 케이티 방출 이후에 삼성에 이제 입단을 하게 됐는데 본인의 가치를 보여줄 수 있는 또 마지막 기회잖아요. 연습 경기니까.
그렇죠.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금 현재로서는 수비 쪽도 괜찮고요.
네.
예, 방망이도 자기는 아주 상당히 올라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결국은 경기 때 어떻게 더 집중력 있게 확실한 안정감을 주고 믿음을 주느냐, 예, 그게 아주 관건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우리 전병준 님이 이야기해 주신 것처럼 오늘 저희 중계방송은 열두 시 사십오 분에 시작할 예정입니다. 경기 시작 십오 분 전에 미리 준비를 할 예정이니까요. 관심 가져주시고 미리미리 주변 분들께 좀 홍보해 주십시오. 어제 상당히 많은 분들이 저희 중계방송을 봐주셨는데 대단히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어제보다 더 많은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은 삼성이 점수를 좀 내야 이게 좀 사실 보시는 분들 숫자가 확 느는데 오늘 라인업은 어떻게 좀 기대가 되십니까?
<laughs> 아, 그렇죠. 아, 일단은 좌타가 일 번, 이 번, 칠 번 타자에 배치됐는데 오늘 뭐 글쎄요.
예.
어제 같은 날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 좀 시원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타를 좀 많이 쳐야지 제 목소리도 터집니다.
네.
안타가 터져야지 저도 터지는데 안타 안 터지면 저는 와, 저, <laughs> 저는 진짜 깝깝해집니다.
<laughs> 그렇죠. 예. 어제 안타 두 개. <laughs> 네.
그러면 와,
네. 그리고 이제 뭐 미리 여러분께 좀 양해를 구하면 어 지금 이제 보이시는 대로 저희가 임시로 마련한 자리에 앉아서 지금 중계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 기술 스태프들이 정말 고생하셔서 이 망을 구축하시고 여러분께 지금 양질의 방송을 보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하지만 환경 자체가 좋지 않다. 그리고 저희가 <laughs> 중계하는 데 있어서 자료를 찾거나, 그리고 전광판이 한국에서처럼 모든 선수들의 라인업이 나와 있는 그 전광판이 아니라 선수들이 교체되는 순간순간 확실히 이제 여러분께 빠르게 전달해 드리기가 좀 어렵다. 여러모로 약간 불편한 점도 있을 수 있다는 건, 어, 미리 좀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오늘 라인업은 여러분께 미리, 어, 예고해드렸는데 김용국 해설위원의 오늘 키 플레이어 오랜만에 한번 선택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누구를 오늘 키 플레이어로 좀 꼽아주시겠습니까?
오늘 키플레이어는 아, 강민호 선수한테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강민호 선수.
아, 예, 사 번 타자 강민호 선수를 기대를 해주셨습니다.
예. 예.
오늘 강민호 선수가 좀 터져줘야 되는데 어, 강민호의 대체자는 과연 누구일까? 이것도 삼성이 이천이십오 년 분명히 풀어야 할 숙제고요.
네.
어, 언제까지 강민호에게만 의존할 수는 없으니까 강민호 선수가 건재할 때 그 뒤를 잇는 선수가 꼭 나와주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아, 그리고 박병호 선수가 오늘 지명 타자인데 어제 음, 지난 플레이오프 이 차전 이후에 처음으로 실전 경기에 투입됐던 구자욱 선수, 비록 안타는 없었지만 건강한 몸 상태를 봐서 참 어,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아주 뭐 당당했습니다. 어제 뭐 언제 아팠더냐, 언제 아팠었느냐는 정도로 알 수 없을 정도로 어제 튼튼하게 건강하게 잘 돌아왔습니다.
예.
예.
네, 첫 타석 볼넷도 얻어냈고 초구 뭐 이렇게 한번 크게 휘둘렀다가 나쁜 볼을 골라내면서 볼넷까지 걸어나가는 그런 여유로운 모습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
어제는 어제고요. 오늘은 또 오늘입니다. 어, 지난해 한국 시리즈의 상대 기아 타이거즈, 기아도 뭐 단단히 벼르고 이제 오늘 연습 경기에 나설 텐데 어, 승패보다는 어제 터지지 않았던 방망이가 좀 시원하게 터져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오늘 선발로 올라오는 어, 아리엘 후라도거든요.
그렇죠.
아리엘 후라도가 과연 음, 듬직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느냐. 오늘 삼성 라이온즈는 아리엘 후라도에 이어서 최원태, 그리고 어, 이후에 배찬승, 또 제가 이상민, 그리고 임창민 선수죠. 제가 지금 예, 여기 확인, 맞죠?
예.
예, 이 순서대로 네, 어, 투입이 될 예정인데 아마 후라도와 최원태는 한 이, 삼 이닝 이상 좀 길게 던질 것으로 보이고 배찬승, 이상민 그리고 임창민 선수 정도는 아마 각각 일 이닝 정도를 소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에 임창민. 예. 그렇죠. 예.
배찬승 선수를 또 볼 수 있으니까 과연 배찬승 선수가 얼마나 좋은 활약을 보여줄지 함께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예, 모자를 쓰고 왔는데 참 어제 제가 모자 안 쓴 걸 너무 후회하고 있거든요. 어제 처음으로 이제 그래도 중계 방송을 해드리고 저희 모습을 보여드리는 날인데 모자를 쓰는 건 좀 예의가 아닐 것 같다라고 제가 어, 생각하고 모자를 안 썼더니 팬더가 됐습니다. 지금 <laughs> 눈, 눈덩이가 다 타가지고요 지금. 와, 이거 한국에 어떻게 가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야, 이거 진짜 보여드릴 수도 없고 볼 수는 있나?
별로 표시 안 납니다.
표시 안 난다고요?
예.
여기, 여기 눈 위가 여기 눈, 눈꺼풀만 새카매요. 그래서 누구한테 <laughs> 얻어맞은 것 같아. 어쨌든 오늘은 모자를 쓰고 하겠습니다. 아, 김이주님이 소리가 커졌습니다. 좋습니다. 이야기하셨고, 맞다 영웅 삼패님, 음, 이지리아님, 얼굴도 잘 안 보이는데 선글라스는 벗고 해야지. 예, 그러고 싶습니다. 저희도. 예, 얼굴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요. 안종구님 감사합니다. 짱구는 똥마려님도 오셨고, 휴밍이님 아직 그 기아 라인업을 저희가 아직 받지는 못했습니다. 두둥탕님 감사하고요. 어, 거스포옌님, 음, 스프링캠프 이벤트는 자체적으로 저희가 따로 준비하지는 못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그런 이벤트도 준비해서 여러분께 좀 선물도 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꿈나무님 감사하고요. 약기우동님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효니님, 제이아이 수담수담님, 신이 내린 작가님, 임팔라님, 강민님, 네, 함께하신 많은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는 잠시 후 열두 시 사십오 분부터 어, 중계방송을 통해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발 삼성 라이온즈의 타선이 활화산같이 타오르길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인사드리죠. 지금까지 김대진이었고요.
예, 김용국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필승!
고맙습니다. 네.
이거는 그대로고.
수고하셨습니다.